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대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아멘. 로마서 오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은혜의 왕 노릇의 계획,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한번 우리 본문 말씀 로마서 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요. 이 죄, 창세기 삼 장 육 절, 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와서 사망의 왕노릇 가운데 있었다 그랬죠. 그런데 에, 은혜, 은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예수 그리스도라고 제가 이야기했죠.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서 어, 죄가 이만하다면은 은혜는 정말 이 끝까지 이, 뭐 이 원으로는 다 그릴 수 없는, 어, 이게 제가 십이라면은 십, 십이라면은 은혜는 일만이라고 해도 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수 있는 이 은혜가 이 죄를 다 덮어버렸다. 은혜가, 은혜가 죄를 완벽하게 다 덮어버렸다. 덮음 이라는 말로 제가 지난주에, 지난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데요. 맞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래서 은혜의 왕노릇이지 않습니까? 은혜의 왕노릇. 그래서 이 은혜가 이 죄를 다 덮어버린, 그러면서 오늘 이 시간에 그러면은 이, 이 은혜가 죄의 어떤 것들을 덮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이 은혜가 죄의 모든 것을 덮다고 그랬는데 뭘 덮었는지. 그래서 은혜의 왕노릇의 계획입니다. 계획. 첫 번째로요. 은혜는, 은혜는 영적인 죽음. 은혜는 은혜는 영적인 죽음을, 영적인 죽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회복시킴. 완벽하게, 완벽하게. 오히려 아담이 타락전보다 더한 회복을 시켜 주셨습니다. 사람은 이 아담으로 말미암아, 제가 지난주에 어느 목사님 음, 설교를 잠깐 들어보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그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을 통해서, 어, 말씀을 통해서 그 시작해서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에, 설교를 한 걸 제가 들어봤었는데요. 무슨 말씀이었냐면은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사람은, 어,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죽음을 가지고 태어난다. 물론 맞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영적인 죽음, 영적인 죽음. 이걸 이야기한 것을 제가 말씀을 통해서 들어봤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 설교를 잠깐 들어보면서, 아, 이 목사님이 정말 바르게 온전하게 설교를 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어, 그 목사님이 교회 성도들에게 직접, 어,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야기하시면서 뭐라고 이야기 또 하시냐면은, 어, 어, 어떻게 성도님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어떻게, 어, 태어나면서 사람이 태어나는데 어떻게 죽으면서 태어납니까? 이렇게, 어, 반문할 수 있다고, 어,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을 다시 하셨었어요. 몸이 이 땅에 아기가 태어났는데 죽으면서 태어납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살아서 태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죽었다고 말씀하세요? 영혼을 이야기한 겁니다. 영혼. 이 빨간 걸로 써야 돼요. 아담으로 말미암아, 아담으로, 창세기 삼 장 육 절 선악과로 말미암아 사람의 영혼은요, 사람의 영혼은 죽어버렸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사람이 죽었다는 뜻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육체가 죽었다는 말이, 육체가 죽었다 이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영혼이 죽, 이 사람의 죽음은요, 영혼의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영혼. 근다고 사람이 영혼이 없는 것이 어, 없으면서 태어나냐? 또, 또 그런 뜻도 아닙니다. 영혼이 죽었다는 것은 원래 본래 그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에 사람을 만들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넣으신 그 하나님 주신 영혼, 영, 그 영혼이 영혼이 죽었다. 그, 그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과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는, 교통할 수 없는, 없는 영혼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영혼이 죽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영혼이 없다, 영혼이 없이 사람이 태어난다, 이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해하고 들으시면 안 돼요. 아니야, 영혼은 있습니다. 영혼이 죽었다는 것은요, 하나님 아버지와 교통할 수 없는, 하나님과 영적인, 영적인 교제의 불능 상태, 교제의 불능, 불능. 우리 뭐 가끔 보면은 뭐 잘 안 될 때 불능 상태입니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어, 뭐 지금은 뭐, 어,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없는 불능 상태입니다. 뭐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없다고 그 뭐가 뜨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또 인터넷이 안 된다고 뭐가 이렇게 그 노트북에, 아니 노트북이라든지 저 핸드폰에 뜨잖아요. 그런 거와 똑같습니다. 뭐가 안 된다. 원래는 집에 인터넷이 다 들어오고 와이파이가 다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장애로, 뭐 선이 끊어졌거나 밖에서 그래가지고 장애로 안 된다고 이 표시가 딱 나옵니다. 인터넷 안 됨, 어, 와이파이 안 됨, 뭐 하여튼 그, 그런데 있습니다. 와이파이 공유기도 있고요. 또 인터넷 선도 있습니다. 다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어딘가 끊어졌다는 겁니다. 그거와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교제의 불능 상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의 불능 상태가 사람과 사, 아담으로 인하여서 사람과 사람에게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됨, 진행됨. 그래서 에베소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허물과 죄, 죄로 죽었다. 죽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이렇게 말하며 살리심. 허물과 죄로 죽었다. 죽었다. 이게 사람들의 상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허물과 죄로 죽었다. 죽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한 죽었다는 것은 우리 몸 육체가 꽉 죽었다는, 우리 영혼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와 교통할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없는 이런 죽음의 상태입니다. 얼마나 슬픈 상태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영혼으로 사람에게 부어주셔 사람과 교제하고 교통하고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하나님을 통해서 사람은 하나님의 그 귀한 것들을 더 많이 공급, 특별 은총을 받으며 공급받으며 살 수 있는데 그게 단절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우리 집에 어마어마한 좋은 컴퓨터가 있습니다. 노트북도 있고, 그리고 또 내가 그 인터넷을 통해서 다른 것들을 다 공유할 수 있는 뭐 그런, 그런 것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내가 내 계좌에 돈도 많이 있어서 정말 엄청난 큰 돈도 있어서 그 돈으로 그 인터넷을 통해서 다른 것도 다 구매할 수 있고 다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인터넷 불능 상태입니다. 와이파이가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 된 건데 원래 딱 그 인터넷 안 되는 것 때문에, 와이파이 안 되는 것 때문에 사용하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슬픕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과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이 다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정사와 권세, 그 능력을 다 소유하면서 그걸 오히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그걸 지금 다 사용하지 못해. 인터넷이 안 들어 집에 핸드폰도 못 사용한 것처럼 다 사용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바로요, 이 은혜는요, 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다 회복. 회복. 아멘. 죽었던 너희를 살리십니다. 죽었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십니다. 아담보다 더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참 이 말씀을 보면은요, 또 그런 생각이 나요. 아니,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는데 하나님은 뭐가 우리 사람에게 잘했다고 아담보다 더 큰 은혜를 주신 겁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독생자를 내주시고 그 핏값으로 우리를 사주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사실은 제가 언젠가 영상에도 그런 이야기 했지만은요, 아담에게, 아담에게 자녀로 삼아주신 것은 아닙니다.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은 아닙니다. 물론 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과, 하나님과 마음껏 교제할 수 있지만은 면밀히 따져보면은요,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서 아담에게 너희 자녀라, 나는 너희 아버지다, 이렇게 이야기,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그러지 않습니다. 바로 저나 여러분, 오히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는데, 이, 이, 이 죄 가운데 있었는데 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 덮어주고, 그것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저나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게 해주신 이 상태로, 바로 이 은혜는 영적인 죽음의 회복 상태에서 살리는, 그것보다 살릴 뿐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놀라운 축복으로 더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는요, 은혜는 두 번째, 은혜는 진리와 하나님의 진리와 진리 말씀과 하나님과의 적대 상태에서 적대 상태에서 회복을 시켜주십니다. 회복, 회복. 진리와 하나님께 대해서 적대 상태, 원수 상태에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은혜는 아까 제가 여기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잖아요. 우리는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사실 하나님 잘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저나 여러분을 동일하게 더 큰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연합되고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고 성삼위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 은총을 더 내리워 주시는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어떤 상태에 죽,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뿐 아니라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과 원수 상태, 원수 상태, 좀 듣기가 거북하지만은 들어보십시오. 적대 상태에 있었습니다. 적대 상태, 하나님과 원수 상태. 요즘은 좀 덜 그러지만은요, 예전에는요, 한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만 해도, 오십 년 전만 해도요, 이 적대 국가와 우리 국가가 정말 항상 대치할 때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과 소련이, 그때는 러시아가 아니고 소련이었죠. 이 소련이 항상 대치하는, 대치하는 적대국가. 그래서 적대국가는요, 서로 교제도 않고요, 서로 교통도 않고요, 서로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어, 이 담을 쌓고 대항하는, 그래서 무기를 더 만들어서 항상 전쟁 준비를 하는 그런 상태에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 개방이 됐지만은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오십 년 전에. 하나님과, 하나님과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과 사람이 원수 상태에 있었습니다. 자, 사람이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과 원수 상태에 있나? 사람은 누구의, 누구의 수하에서 누구의 종이냐? 마귀의, 마귀의 종 가운데 있었고요. 마귀는, 마귀의 일은 항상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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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이 바로 마귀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마귀와 하나님은 적대 상태, 당연한 겁니다. 적대 상태에 있는 것 당연합니다. 그래서요, 이 마귀의 종 가운데 있는 사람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합니다. 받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육에 속한 사람은. 그래서 우리 육, 우리 몸도요, 우리 몸의 육체도요, 육체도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을 대항해서 더 하고 있습니다. 무슨 상태에 있었습니까? 하나님과 원수 상태, 하나님 아버지와 적대 상태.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요, 진리의 말씀을, 어, 진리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행하지도 않는 진리의 말씀과 적대 상태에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은혜는 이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어떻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제요, 이 은혜는요, 진리의 말씀을 반대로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은요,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고요, 하나님 아버지를 더 사랑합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진리의 말씀을 더 사랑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주의 말씀을 받는 날이 가장 기쁘고 주의 말씀을 더 사랑하고 또 내 하나님 아버지를 더 사랑하고, 뭐가 이제 더 은혜를 받으면 너가 뭐가 더 아쉽고 뭐가 항상 더 부족하냐, 부족하다고 느끼냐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한 게 항상 아쉽고 항상 죄스럽고 진리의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하지 못하고 더 많이 듣지 못하고 진리의 말씀을 더 많이 읽지 못하고 진리의 말씀을 더 많이 행하지 못한 거에 항상 죄스럽고 마음이 눌리는 것을 체험할 수가 있어요. 누가 그렇게 해주셨습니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예수님과 연합되고 머리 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는 그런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른 것도 더 많이 있지만은 우리의 영적인 죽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의 적대 상태를 회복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세 번째로, 너무 귀한 말씀이라 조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가 진리의 은혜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이 은혜는 세 번째로 이 은혜는 이 은혜는 우리를 우리를 어, 성화시켜 준다는 겁니다. 성화. 성화시켜 줌. 성화가 뭐 시킴, 성화가 뭔가 더 자라게 해준다고 하면 됩니다. 자라게 함. 그래서 열매를 맺히게 해주십니다. 은혜는 이 성화, 자라게 함, 열매를 맺히게 해줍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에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성화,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사도 바울이 말을 합니다. 빌립보서 말씀에 너희는 나를 본받은 자가 되라. 참 그 말씀을 보면서 많이 묵상해 봤는데요. 나는 과연 누구에게 나의 영적인 상태와 나의 믿음의 상태를 본받으라고 할 수가 있을까? 오히려 남들이 나, 나를 어, 잘하지 못한다고 그런 상태에 있는데 과연 나는 본받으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성장시켜 주셔, 주시고 열매를 맺게 해 주십니다. 바로 은혜는 잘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네 번째로 은혜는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지켜주심. 지켜주심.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지켜주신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은혜는 우리의 영적인 죽음에서 살려주셨고, 은혜는 우리의 진리와 하나님과 원수간 상태에 있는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고, 은혜는 우리를 더 자라서 성장시켜 주시고, 은혜는 하나님 아버지가 늘 지켜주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성장하며 더 은혜 가운데 자라며 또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큰 은혜, 영적인 죽음과 하나님과 원수 상태 가운데 있는 우리를 살려주셨으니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하나님 은혜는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신다고 했사오니 끝까지 지켜주시는 귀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